네, 계속해서 말씀에 우리 삶을 비춰보는 시간, 우리의 말과 행동을 주님께 맞춰가는 아름다운 조율의 시간입니다. 한낮의 큐티 이어가죠. 오늘은 트리니티 교회 박성일 목사님 자리하셨습니다. 목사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도 말씀의 은혜 속으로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은 고신 총회교육원에서 펴내는 월간 복 있는 사람 교재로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인터넷 검색창에 복 있는 사람 찾아보시면 오늘 본문 말씀 확인하실 수 있고요. 미리 말씀 읽고 묵상하시고 이 시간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 제가 먼저 읽어드리고요. 이어가도록 하죠. 오늘은 레위기 육 장 팔 절에서 십팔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명령하여 이르라. 번제의 규례는 이러하니라. 번제물은 아침까지 제단 위에 있는 석쇠 위에 두고 제단의 불이 그 위에서 꺼지지 않게 할 것이요. 제사장은 세마포 긴 옷을 입고 세마포 속바지로 하체를 가리고 제단 위에서 불태운 번제의 재를 가져다가 제단 곁에 두고 그 옷을 벗고 다른 옷을 입고 그 재를 진영 바깥 정결한 곳으로 가져갈 것이요. 제단 위의 불은 항상 피워 꺼지지 않게 할지나 제사장은 아침마다 나무를 그 위에서 태우고 번제물을 그 위에 버려놓고 화목제의 기름을 그 위에서 불사를지며 불은 끊임없이 제단 위에 피워 꺼지지 않게 할지니라. 소제의 규례는 이러하니라. 아론의 자손은 그것을 제단 앞 여호와 앞에 드리되 그 소제의 고운 가루 한 움큼과 기름과 소제물 위에 유향을 다 가져다가 기념물로 제단 위에서 불살라 여호와 앞에 향기로운 냄새가 되게 하고 그 나머지는 아론과 그의 자손이 먹되 누룩을 넣지 말고 거룩한 곳 회막들에서 먹을지니라. 그것에 누룩을 넣어 굽지 말라. 이는 나의 화제물 중에서 내가 그들에게 주어 그들의 소득이 되게 하는 것이라. 속죄제와 속건제 같이 지극히 거룩한즉 아론 자손의 남자는 모두 이를 먹을지니 이는 여호와의 화제물 중에서 대대로 그들의 영원한 소득이 됨이라. 이를 만지는 자마다 거룩하리라. 오늘 레위기 육 장 팔 절에서 십팔 절 말씀 함께 나눴습니다. 이 말씀으로 오늘 함께 묵상할 텐데요. 오늘 어떤 내용인지 좀 살펴보면서 또 목사님께서 네, 주의 깊게 봐야 되는 구절 <laughs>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아, 먼저 이거 읽을 때 너무 좀 기쁨이 좀 오는 것 같아요.
네.
예, 번제와 소제 이 두 개의 규례를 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을 했잖아요.
네. 네.
근데 번제나 소제는 헌신하는, 하나님에게 헌신하고 섬기겠다고 마음을 먹는 이게 제사이잖아요.
음. 네.
지난번에는 속죄제, 속건제를 했다면 이번에는 이제 죄사함을 받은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의를 입은 사람으로 주님 앞에 가까이 가기를 원합니다.
네.
아마 다음에는 화목제가 되겠죠.
네. <laughs>
음. 그런데 이제 이 번제 소제를 할 때 이 번제는 아침에, 아침까지 이제 번제물을 올려놓고, 그리고 그 번제단이 그물이 안에 있기 때문에 거기다 올려놓고 거기다가 이제 태우는 거죠.
네.
그리고 이제 그 불은 항상 피워서 꺼지지 않게 하라.
음.
그래서 이 번제는 하루 종일 불이 꺼지지 않도록 그렇게 하는가 봐요.
네. 음. 네.
참 그게 불이라는 것이 심판도 되지만 사실은 우리가 성령도 이 불이잖아요.
네.
심판하고 구원은 맞닥뜨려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번제는 하나님의 심판과 하나님의 심판 가운데서 하나님의 구원에 대한 헌신이 함께 있는 그런 번제이다.
음. 음.
네, 그러면서 죄는 옷을 갈아입고 진영 바깥에 정결한 곳으로 가져가라. 이게 참 저한테 의미가 좀 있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좀 놀라운 거는 끝에 보니까 화목제의 기름을 그 위에 불살라 가지고 제단 위에 피워 꺼지지 않게 하라.
네.
이렇게 이제 번제를 하고요.
네.
소제는 우리가 전에 말씀 나눈 것처럼 고운 가루 한 움큼, 그리고 기름, 유향을 기념물로 다 하지 말고 기념물로 하고, 그걸 이제 불살라서 화제로 하고, 나머지는 아론하고 자손들이 누룩을 넣지 않은 채 먹어라.
네.
근데 놀라운 거는 뒤에 보니까 속죄제와 속건제 같이 거룩하다, 이것이 먹으면 너희도 거룩해지겠다, 이런 이야기를 해놓고 있습니다.
음. 네. 네. 어, 불을 얘기를 하셨어요, 목사님께서 먼저.
음,
지난 수요일이었나요? 그때도 목사님께서 불을 얘기하시면서 그 의미를 말씀을 해주셨었거든요. 이렇게 불은 성령을 의미한다. 그와 관련이 있는 것 같다.
음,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오늘 말씀하시기에도 이 불을 종일 꺼지지 않도록 켜두는데도 의미가 있을 것 같고요.
맞아요. 맞습니다. 사실 이게 불이라는 것이 요즘에는 이 불이 성냥을 탁 켜면 나오는 거지만 이전에는 불을 국가에서 관리를 했거든요.
예. 네. 음.
함부로 불을 피울 수가 없거든요. 이게 불은 하늘에서 오는 거기 때문에 또 제사장들도 함부로 다른 데서 불을 가져오는 걸로 해서 제사를 못 드리게 했거든요.
네. 어, 네네.
그러니까 이 불이 늘 피어 있다는 거는 의미가 또 있는 거죠.
음.
그런데 이제 번제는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소제도 헌신하는 건데, 저는 오늘 이렇게 아침 내내 묵상을 하면서 오늘 나누고 싶은 게 이 하나님의 아이디어가 좀 놀랍다 생각하는 거예요.
네.
왜냐하면 이게 속죄제나 번제나 화목제나 하나님의 아이디어잖아요.
네.
그리고 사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이 제사는 바로 예수님의 삶이거든요.
네.
성막도 예수님의 삶이잖아요.
또 이 제사의 양식도 예수님의 삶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예수님이 우리를 완전히 속사죄하고 의를 입혀주셔서 하나님과 하나가 되는 이런 사람이 되게 하도록 예수님이 우리에게 해주실 건데 그걸 표로 이 제사, 제사 제도를 준 거잖아요.
네.
그래서 저희가 이 번제와 소제를 말씀하신 대로 한번 순종하면서 이렇게 매일 지내다 보면 저는 하나님이 자기에게 주실 은혜가 있다.
음. 순종함으로 매일 지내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으로 주시든 뭐 감동으로 주시든 주시는 게 있다는 말씀이네요.
뭐가 있는 거지. 그렇지. 바로 그거지. 바로 그거지. 그러니까 저희가 그렇게 말씀대로 순종을 해, 해보다 보면은 사죄의 은혜가 있고 칭의인데, 이거는 제가 볼 때 어떨 때 보면요, 내 안에 의가 쑥 들어오면서 그래, 이렇게 해야 되겠네.
음.
아, 이제 하자 하는 의가 쑥 들어오는 거 있죠.
음.
근데 하나님의 의를 못 받으면 내 의는 한 사흘, 길게 하면 한 석 달, 좀 길게 하면 일 년, 그죠?
네. 네.
한 십 년?
까지 갈까요?
그치, 한 십 년은 가, 가는 것 같아.
<laughs> 네. 네.
십 년 하면 쏘그라지는 거지.
음.
근데 이 하나님의 의는 영원한 거예요.
음.
이 의가 이 제사를 통해서 하나님이 주고 싶으신데, 번제와 소제는 바로 그 의를 받는 제사요 예배다.
아멘입니다. 네. 음. 그리고 앞서 목사님 이 말씀 이제 하루 종일 순종하면서 지내다 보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런 뭐 메시지라든지 이런 감동이 있을 것이다 하셨는데 앞서 그제를 진영 바깥 정결한 곳으로 가져갈 것이요.
음.
여기에 오늘 또 묵상의 포커스를 두셨다 하셨거든요.
그러니까요. 저도 답을 못 하겠는데 이거 줄을 꺼놨는데 이제 이 번제를 하니까 번제는 화재니까 불로 하는 거니까 이제 아마 제물을 올렸겠죠?
예.
그러면 그게 탈 거잖아요. 완전히 다 태워서 올리는 거니까. 그러면 그 재가 있잖아요.
네.
근데 그 재를 옷을 갈아입고 그 재를 담아가지고 정결한 곳에 두는 거예요.
음. 네.
아, 이게 저한테 뭐가 오기는 왔는데 그 내가 한번 주석을 찾아볼까 하다가 일부러 안 찾았어요.
네. <laughs>
이게 뭔가가 있는 것 같은데.
음. 우리 이걸로 하루 묵상을 하시겠다는 말씀이시네요.
아, 좀 그럴 마음이 좀 있어요.
<laughs> 아, 앞, 이 재를 진영 바깥 정결한 곳으로 가져갈 것이요.
어. 그,
앞에 옷을 벗고 다른 옷을 입는다는 건 사실 저희가 그냥 이, 입었던 옷 그대로 해서 가져갈 법도 한데 그게 아니라 갈아입고 간다라는 것은 뭔가 여기에 어, 거룩함 아니면 뭐 깨끗함 이런 것들을 담아야 된다는 것 같은, 네.
응. 그러니까요. 할 수 있는데, 아하. 연결이 되는 것 같죠. 그리고 또 정결한 곳에다가 이렇게 툭 던지는 게 아니고 정결한 곳에다가 재를 둔다는 거는 뭔가 있는 거 있죠.
예.
사실 오병이어 생각도 해봤어요.
음.
먹고 남은 거를 이렇게 광주리에 담잖아요.
음.
예, 그런 것도 의미가 연결이 되는 것 같은데 하여간 이건 잘 깨달음이 안 오는데 이게 저한테 있는 것 같고, 또 놀랬던 거는 그 번제는 희생이잖아요. 내가 헌신하겠습니다.
네. 음.
난데 그게 화목제의 기름을 그 위에 붓, 붓는다.
음.
이것도 참 저한테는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왜 화목제가 나오는지, 그죠?
음. 음.
화목제의 기름을 왜 여기에 나오는지. 우리가 삶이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의를 입고자 하는, 그 의를 입는다는 표현은 말씀대로 살고자 하는 은혜, 능력을 좀 받고 싶은 거예요.
네. 음.
근데 그게 이제 번제잖아요.
네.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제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 수 있는 은혜를 부르주겠습니다. 그 은혜를 기다립니다 하고 번제를 드리는 건데, 그때 화목제 기름도 한다는 거는 또 의미가 또 있는 것 같아요.
음. 지난 이제 한 주를 보내고 이번 주까지 이렇게 이어서 이 여러 가지 제사에 대한 말씀 중에 하나하나 따로 떼서 볼 말씀이 아니라 이어지는구나라는 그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음흠. 정말 잘하셨어요. 정말 잘하셨어요.
그래서 그 이어지는 가운데 목사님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화목제의 기름 또한 우리가 말씀대로 사는 그 은혜에 그 화목제의 기름을 기름 위에서 불사른다라는 것 또한 예, 그 삶 속에서 그 화목제가 목사님 그때 그 말씀하셨던 것 같아요.
또한
공동체 안에서 예, 얘기를 하셨기 때문에 혼자 사는 삶은 아니잖아요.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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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은 지금 제가 경남정보대에 신앙 강좌를 인도하고 있잖아요. 근데 이제 돌콩들이 한 팔십 명 앉았더라고요. 근데 이제 교목실장님이 내보고 아무 반응 없을 겁니다 그랬는데, 말씀을 나누는 중에 번제잖아.
음.
의를 입혀달라고 얘들이. 물론 속죄제도 있지만 번제도 들어가 있는데, 그게 아이들이 화목이 저하고 같이 이렇게 해는 거 있죠.
네. 음. 네.
열 명이 손을 들고 남아서 허깅을 해주고 축복을 해줬거든요.
음.
이렇게 가까워지는.
예.
아, 나는 그게 화목제 기름이 부으신 거 아닌가 그런 마음이 있는 거죠.
음. 말씀하신 게 여기서 이어지네요.
그러니까요.
네. <laughs>
그리고 우리가 소제물을 먹잖아요. 근데 그걸 먹으면 거룩해진대. 처럼 제가 가지고 있는 이 말씀, 제 삶을 드린 거로 해서 예배 드릴 때 아이들이 그걸 먹는 거잖아요. 제 말을 먹는 거잖아요.
네. 음.
이 소제물을 먹을 때 아이들이 거룩해진다는 말은, 아 그래 나도 그래 볼까?
어, 네.
아, 이런 게 생기는 거죠. 사실 우리가 제물이잖아.
네.
우리가 가서 자기들이 나를 뜯어먹으면 어? 나도 그래 볼까? 뭐 이런 마음.
음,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고 말씀하시는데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이 나에게 들려졌을 때 이 아이들이 거룩해짐으로 변화되는 것까지 이어지지 않을까 싶네요.
그러니까.
아, 오늘 목사님 말씀하셨던 순종 이 단어 오늘 좀 기억하면서 <laughs> 제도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한낮의 큐티 오늘 여기까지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트리니티 교회 박성일 목사님과 함께 했는데요. 오늘도 귀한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